자, 이번에는 이제 파일을 다루는 건데요. 이 파일을 다룰 때 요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어떤 파일이 하나가 있어요. 이 파일의 내용 등이 쭉 이렇게 저장이 돼 있다라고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단순 텍스트 파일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용자가 이 파일의 내용을 읽어서 화면에 출력하는 코드를 파이썬으로 작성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요, 이 파일하고 연결된 뭔가의 객체가 하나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그러니까 이 파일과 연결되는 요 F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변수명이거든요. 이 F라고 하는 요 말 그대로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제가 여기 있으면 여기에 F를 통해서 파일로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는 작업이 먼저 필요하고요. 자, 이거를 우리가 오픈이라는 걸 이용해서 연결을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를 갖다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라이트 할 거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존에 있는 걸 내가 읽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결국에는 얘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이걸 통해서 저기 있는 내용을 읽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제 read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얘를 쭉 읽어요. 그러면 화면에 얘를 읽어가지고 뭐 화면에 보여주는 거죠. 결국에는 이렇게 모니터가 있으면 얘를 전체를 쭉 읽어가지고 여기에다가 화면에 출력하는 거예요. 쭉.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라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우, 나는 여기에 뭐 문자열 어떤 내용을 여기다가 쓸 거예요. 그러면 요 내용을 라이트 하는 거예요. 그럼 쭉 얘가 이걸 F라는 객체를 통해서 쭉 가가지고 여기다가 라이트를 쫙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에 이제 추가가 있어요. 추가 A. 그러면 라이트는 기존에 있는 내용을 지우고 자기가 들어가는 거고요. A는 그 밑에 이렇게 또 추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내용에서 좀 더 확장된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자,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어떤 파일을 갖다가 제어를 할 때 한번 저희가 요 함수들을 사용할 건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먼저 얘를 파일을 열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처음에 열 때 요 형식을 써요. 파일 열기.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쓰기 모드로 파일을 갖다가 열어야 돼요. 첫 번째는 파일을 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일을 처리할 거예요. 그래서 형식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파일을 열었으면 내가 읽기냐 쓰기냐 이렇게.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냐면 파일을 닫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형식이 어떻게 쓰냐면은 자, 여기다가 오픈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에다가 첫 번째에다가 제가 열고자 하는 파일의 이름을 여기다가 넣어요. 인수로 넣는다는 얘기죠. 이거 여러분들 뭐예요? 문자열. 그죠? 문자열이죠. 그리고 여기에 어떤 식으로 열 거예요? 파일을. 그러면 저는 쓰기 모드로 열 거예요. 이렇게 라이트로 열 거예요. 그러면 여기 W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쓰기 모드로 열게 되면 파일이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개예요. 존재하지 않으면 만들어져요, 새롭게. 근데 만약에 기존에 파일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날리고 새로운 거를 얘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 내용으로 덮어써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굉장히 주의를 요해요. 예. 그래서 형식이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변수명으로 받아주는 건데 그게 아까 제가 설명한 이겁니다. 얘가 F라는 애로 얘를 열면 얘가 그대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했죠. 예. 그러면 요 F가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파일명이 여기 이 오픈이라는 걸 이용해서 연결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는 이걸 통해서 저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거죠. 이걸 F를 통해서 쭈루루루루 가서 여기에 접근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할 것이다 그러면은 열기 모드에 라이트를 쓰는 거고요. 이 안에 있는 내용을 그냥 읽어서 화면에 출력하겠다. 그러면 read를 쓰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 백문이 불여일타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file name이라는 변수에 자, 파일 테스트 1점 텍스트라는 파일을 문자열을 하나 넣을 거예요. 이 file name이라는 변수는 저 파일 테스트 1점 텍스트에 문자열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 먼저 이거 형식대로 그대로 가볼게요. 자, 이거 형식대로. 그러면 얘가 오픈 다음에 파일명을 여기다 주라고 했죠. 근데 이게 문자열이죠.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는 요 애가 그대로 들어가도 되는데 원래 이게 들어가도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렇게 굳이 안 쓰고 변수에다가 넣기 때문에 얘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file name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시면 어떤 값이나 뭐 이런 거에 얘가 정수가 아닌 문자열이면은요. 무조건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따옴표가 없으면 이거는 무조건 변수입니다. 변수. 변수명. 아셨죠? 네, 변수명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얘는 file name이라고 하는 변수명에 들어있는 값을 어떻게 해요? 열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읽기 모드는요. 저희가 여기다가 라이트를 할 거예요. 쓰기 모드라고 했으니까. 그쵸? 네.
자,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 상관이 없다고 했으니까 저는 작은 따옴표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옵션인데요. 이 옵션은 일단 지금은 빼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하냐면 파일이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애 있죠? 여기 있는 애가 얘란 말이에요. 그럼 얘가 일단 오픈으로 딱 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변수에다가 받아주는 게 없으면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변수에다가 이렇게 받아서 얘하고 파일하고 연결시킬 거예요. 그런 작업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얘가 자동으로 열게 되면 변수명으로 받아주면 돼요. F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 오픈이라고 하는 함수는 리턴 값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항상 변수에 뭔가를 받거나 함수에다가 뭔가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리턴 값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파일에 저 지금 현재 열게 되면 이 F라는 애가 이제 이 파일 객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일을 연결하는 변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 W를 주는데 여기에 T라고 주면은요, 이건 텍스트예요. 텍스트. 자, 그래서 요거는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열렸어요. 그러면 저 파일을 그대로 열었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없죠. 파일이 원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존재하지 않으면 새로운 파일이 생성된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파일을 처리해 주셔야 돼요. 처리할 때는 이 F가 객체거든요. 파일 객체. 이 F를 여기다가 써주고 점을 찍고 함수를 써주면 돼요. 결국에는 얘가 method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문자열을 적으면 얘가 그대로 날아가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f.write 이렇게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hello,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역슬래시 n 이렇게 했어요. 역슬래시 n까지 굳이 뭐 안 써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역슬래시 n을 그냥 엔터키까지 한번 쳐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hello가 그 파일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파일 요 이름에 해당하는 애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f라는 얘 파일과 연결되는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결국에는 여기에 있는 사용자가 이 f를 통해서 이쪽으로 어떻게 해요? hello를 그대로 던지는 거예요. Hello, hello, enter 이렇게. 그럼 얘가 쭈루루룩 날아가 갖고 여기다가 탁 써지는 거예요.
그럼 써지면 어떻게 돼요? 저장이 된 거예요. 그럼 저장이 되면 이거를 제대로 잘 닫으려면 파일이 딱 닫혀야 되거든요. 그 닫아주는 게 누구냐면 요겁니다. 그러면 형식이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요? 파일의 객체의 이름 요거죠. 요거. 요거를 앞에다가 그대로 붙이고요. 그러니까 요거 형식대로 그대로 쓰면 자, 요 파일의 객체는 F가 되는 거예요. F. 그래서 요거를 F 그다음에 점 close 이렇게 하면 얘가 그대로 실행이 되면서 닫힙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 지금 요 파일 입출력, 자, 여기서 디버깅으로 얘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breakpoint 하나 잡고요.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F5번. 자, 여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고요. 예. 디버깅 여기를 선택하지 말고 여기를 보세요. 파일이 만들어지는 걸 보셔야 되니까. file name에 일단 여기에 이제 그러니까 변수에다가 이걸 넣은 거니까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파일 테스트 one점 text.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픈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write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분명히 여기에 파일 테스트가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죠? 여기 보이죠? 보이는데 이거 클릭하면 여러분들 hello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죠? 저는 분명히 썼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직 안 닫아줘서 그래요. 닫아줘야 돼요. 예. 그래서 지금 write를 한 거는 이미 파일에 들어간 건 맞아요. 근데 예, 아직 안 닫아줘서 이 여기에 안 보이는 겁니다. 이걸 정확하게 마지막까지 close까지 실행을 시켜줘야 완벽하게 이제 그 내용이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확인해 보시면 파일이 하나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복잡해서 그렇지 이게요 다 지우면은요 몇 줄이에요? 저 변수를 제가 써서 그렇지 이 변수 안 쓰면 딱 세 줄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니 나는 여기 변수 안 쓰겠어 라고 하고 값을 직접 쓰는 거예요. 그러면 딱 세 줄, 세 줄 만에 파이썬은 그 안에 어떤 그 문자열을 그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굉장히 심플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니까 순서를 외우셔야 돼요. 오픈으로 파일을 열고 write로 연다. 그리고 나서 그대로 write라고 하는 함수, method예요. 이 파일을 다루는 요 method를 그대로 이용해서 문자열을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닫아주면 파일이 정확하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에는 고정된 값이죠. 근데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 input이라는 그 함수를 이용해서 사용자한테 입력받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받았잖아요. input. 여기다가 자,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그거를 받아서 변수에다가 넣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데이터라는 변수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러면 저 데이터에는 사용자가 입력된 값이 들어있죠. 그럼 이거 그냥 그대로 데이터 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입력한 값이 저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정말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입력된 값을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영문으로 그냥 쓸게요. Hello Python 띵띵띵 엔터. 그러면 이제 얘가 입력받고 파일을 열고 데이터를 write하고 close 했어요. 여기에 문자열에 따옴표가 없으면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어, 예, 변수라고 그랬죠. 데이터에 들어있는 값을 쓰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데이터는 분명히 이 값이 들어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 파일을 열게 되면 자, Hello Python 땡땡땡 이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write로 얘를 열 때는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게 파일이 존재했을 때 write로 열잖아요. 그럼 이전에 있는 내용은 지워지고 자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